어떤지 모르겠어요.
네네.
근데 이게 승차감이 달라지네.
달라져요.
어, 이게 막 이렇게 맨홀 같은 데를 막 지나잖아요.
<laughs>
막 울퉁불퉁한 데를 가면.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차체랑 이게 뭔가 따로 노면서 덜컹덜컹 이렇게 그 예전에 이게 코란도 스포츠도 이랬거든요.
예.
그것도 frame body를 해가지고.
그렇죠.
근데 얘 지금 그게 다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그런 게 다 안정적으로 바뀌어버려요. <laughs>
승용차 타듯이 그냥 이렇게 그냥 톡톡톡톡 거리고 말고 덜커덩이 아예 없어졌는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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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재밌죠? <laughs>
아, <laughs> 아 도대체 거기 뭘 넣어놓으셨길래 이게 지금 차가 아,
이게 저희가 어떻게 보면 박범수 사장님은 이런 거를 제대로 잘 느끼시는 거고요.
네,
일반 차를 잘 모르는 사람들도 사실은 닮으면 느껴요.
네.
그거 하나 달았는데 도대체 왜 또 차가 바뀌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아니 이거 아까 제가 해서 그냥 그 저 기술 대표님이 밖에서 달고 들어오셨더라고요 그냥.
그냥 붙여놨을 거예요. 바깥에서 붙이기만 하면 되니까.
예.
네.
근데 그냥 오면서 제가 지금 양주 올 일이 있어가지고 양주를 좀 들렸다가 집에 가고 있는 길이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
예, 근데 어우 승차감이 달라지네.
달라져요. 고속되면 또 더 재밌어집니다.
고속주행은 아직 못 해봐가지고 아직 못 느끼겠는데 그냥 승용차 그냥 좀 낮은 차들 있잖아요.
<laughs>
그냥 승용차 일반 세단 차들 타듯이 맨호가 맨홀을 지났는데 저 깜짝 놀랐어요.
네네. 네. 어, 그게 맞아요. 어.
맨홀 지나가는데 이거 분명히 이거 덜커덩 각인데 톡톡 이러고 넘고 가더라고요, 그냥.
네. 네. 그러니까 그 세단차 타는 느낌이라는 표현이 딱 맞아요. 제가 가끔 라파 플러스 투를 달면 세단차 타는 느낌으로 바뀐다 이런 표현을 했는데 우리가 다 느꼈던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예, 네. 아, 진짜 이거 이 제 이게 두 번째 지난번 추가 장착했을 때부터 완전 대박인데 이거 진짜.
재밌죠? <laughs> <coughs> 정말 저희가 음, 이런 것들을 아 진짜 소비자한테 많이 알리고 싶은데 어, 사장님도 처음에 왔을 때 뭐 라파는 믿음이 안 가는 부분이 없잖아 있었고 무동력부터 해보고 싶다고 하셨지만 제가 분명히 같이 하셔야 됩니다.
아, 네, 네, 네,
이 차는 씨씨도 있고 하기 때문에 만약에 그때 만약에 무동력만 했다면 사장님 조금 느끼고 아 이것도 그런가 보나?
네,
뭐 물론 느꼈다 그러면 또 이제 라파 플러스 원으로 추가 장착할 수는 있겠지만 보통 사람들이 왔을 때 그렇게 했던 사람이 추가 장착으로 오는 게 열 명이면 한 다섯 명밖에 안 돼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한 가지만 하겠다고 할 때는 잘 안 해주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음,
그러니까 해보니까 지금 사장님이 벌써 다 틀린 거 다 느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느낌 폭이 너무 크니까요.
예. 그쵸. 그거 하나 그냥 십만 원짜리 딱 하나 달았는데.
<clears throat> 이거
그죠?
이 차 만약에 진짜 승차감 좋게 하려면 뭐 댐퍼 바꾸고 뭐 하체 뭐 추가 뭐 마운트 바꾸고 해가지고 해도 이거 안 나와요.
네. 네. <laughs>
아, 진짜로요. 제가 이게 뭐 사연 듣기 좋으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예. 아, 예, 무슨 말씀인지 알아요. 예.
제가 이거 전에 코란도 스포츠 때는 진짜 그 쇼바하고 스프링하고는 다 바꿨었던 차인데 이 frame body 특유의 그 승차감은 안 없어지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네.
어, 이게 그거 딱 진짜 두 개 다르신 거죠? 한 세트.
한 세트 다른 거죠, 한 세트.
아, 근데 이게 승용차 느낌으로 바뀌어버리네.
<laughs> 승용차 느낌으로 완전 바뀌어버렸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어떻게 보면 사장님하고 이제 이 통화한 내용을 영상에 올려도 오늘도 어떤 사람이 댓글을 어떤 사람이 또 뭐 어쩌네 저쩌네 뭐 이렇게 올려놨는데 내가 그, 그 사람은 보이게 해놓고 안 보게 했거든요.
네,
왜냐면은 그런 걸 보면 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 또 사기치네.
네.
손님하고 통화한 내용을 올려도 그렇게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우리의 배타적인 사람일 수도 있겠지만. 근데 정말로, 어, 예.
아니, 뭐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제 번호, 전화번호를 까시고요.
예. <laughs>
저한테 와서 제 차를 타보라고 하세요, 그냥.
<laughs> 그거 괜찮겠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타보고 나서도 그런 얘기를 할 수 자신이 있으면,
네네.
아, 저는 어차피 뭐 사장님하고 뭐 이런 뭐, 솔직히 지금 사장님 아는 게 제가 처음에 거기 가서 아는 거지.
음.
이제 한 두 달 됐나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근데 뭐, 아니 뭐 믿거나 말거나 저는 어차피 저만 만족하면 <laughs> 그만인 건데, 어, 근데 이게, 이게 너무 많이 달라지니까,
음. 사장님이 전화 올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역시 확실히 느끼시네요.
네.
그 이제 민감한 사람은 확실히 확 느끼거든요.
제,
예.
어, 이 처음에 제가 장착했을 때는 그게 제가 솔직히 큰 믿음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최, 최소한으로만 장착을 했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두 번째 지난번 그 라파투, 아, 라파투랜다, 그 대용량, 그거 달고 나서 그 느낌이 그날부로 오기 시작을 했고, 얘도 지금 달자마자 제가 그냥 무심코 그냥 생각 없이 지나던 길들이었는데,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대용량, 예. 네. 네. 네.
이 차 안에 지금 잡소리가 다 없어진 거예요.
하, 정말.
이게 맨홀 뚜껑 가면 얘는 분명히 이게 맨홀이 좀 이렇게 툭툭 이렇게 각져서 들어간 데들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런 frame body 차들은 덜커덩덜커덩이거든요.
그럼요. 네.
근데 얘는 그냥 톡톡 지금 지나갔거든요.
아, 신기하죠? <laughs>
네, 이건 신기한 걸 넘어서 이게 만약에 진짜 이런 댐퍼나 쇼바 쪽에 뭘 장착을 했, 한 거라 그러면은 제가 아, 이래서 이게 영향이 있나 보다라고 생각하겠는데 이것도 지금 어떻게 보면 흡기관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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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흡기관에 달고 승차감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게,
네.
아, 대박입니다.
진짜로 그 공기가 엄청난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 공기를 분해를 해서 정말로 불완전수 되던 것들을 완전수로 많이 도와주기 때문에 모든 내연기관들이 싹 다 좋아집니다.
네.
정말 신기할 정도로. 저희가 그러니까 미쳐서 이 사업을 했죠.
아,
그 많은 돈 까먹어가면서 제품 만들어냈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제가 사장님 달고 나와서 주행한 시간은 한 사십 분?
네. 어, 사십 분 정도.
사, 예, 사, 오십 분 정도 된 상태인데,
네. 네네.
아, 이건 뭐, 이게 차를 다시 만든 느낌이에요.
그죠.
아, 진짜로.
<laughs> 맞아요.
네.
사장님이 일부러 저한테 이런 좋은 내용 말씀해 주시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느끼시는 대로만 말씀해 주시는 거잖아요.
제가 소비자 입장에서, 제가 만약, 저는 그렇잖아요.
네.
크게 느끼지 않으면 전화를 안 드려요, 그냥.
그렇죠.
전화해서 아무것도 못 느끼겠네요. 뭐 이런 얘기 안 하거든요.
네.
저는 그냥 전화 안 드리지.
네. 음.
아, 근데 이거는,
거기 나중에 하나, 한 세트 더 달아보세요. <laughs> 그러면 차가 또 어떻게 바뀌는지.
어, 그러게요. 이게, 와, 이거 시내 주행에서 이승차감이 절대 나올 수가 없거든요.
<laughs> 그럼 이제 그 시내 주행에서 그 승차감이 나왔기 때문에 고속 주행에서 이제 다 도로가 좋잖아요. 노면이 더 좋잖아요.
네네.
그러면 어떤 느낌이 나냐면 도로, 어, 도로하고 타이어가 딱 붙어서 가는 느낌이에요. 쫙 깔려서 치고 나갑니다.
네.
어, 그런 느낌이 싹 오는 거죠.
아, 지금, 아, 고속도로를 한번 올렸다 갈까 싶은 <laughs> 생각도 있어요, 사실.
아니, 나중에 하십시오. 일부러 그러지 마시고요. 나중에 한번 해보세요.
와,
정말 재밌어질 거예요, 차 또.
이거 되게 멀미나는 승차감인데, 이게, 원래는.
네, 근데 이게 다 잡아주죠, 완전히 다.
그냥 조금 높은 승용차 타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익스플로러 사, 어, 사 점 영에다가 지금 가솔린이잖아요. 그 씨씨가 그렇게 느끼 하나, 라파플러스-2 하나만 또 이제 업그레이드를 한 건데도 그렇게 바뀌지 않습니까?
네,
제가 라파 플러, 가끔 제가 설명을 할 때 라파세나풍파워하고 무동력 터보 회오리 그리고 플러스 접지 한 다음에 그냥 단지 십만 원 추가해서 원래 십이만 원인데 조합 장사한 사람한테 십만 원 해드리는데 요거 하나만 했는데 두 배 이상의 또 놀라움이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내가 영상에도 올린 적이 있고, 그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저희가 그렇게 느끼고 모든 차량에서 테스트를 해봐서 그렇게 느꼈기 때문에 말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그냥 십만 원 추가됐는데 어? 야, 어떻게 차가 또 이렇게 바뀌지? 이거를 저희가 느꼈으니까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진짜 신기하잖아요.
와, 이거 진짜 너무 신기해요.
<laughs> 그래서 그냥 가시라고 한 거예요. 느껴보시라고. 뭐 테스트 주행 필요 없이.
그러니까 제, 제가 지난번에도 그렇고
<coughs> 네.
그 뭐야 테스트 주행 거의 안 했잖아요. 저 오늘 가서도 그냥 달고 그냥 조용히 <laughs> 나왔고, 예, 나왔는데, 야, 이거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거의, 네.
아직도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저도 뭐 자동차 관련 일을 했던 사람이지만
맞습니다. 네. 음. 네.
흡기 쪽에 공기, 물론 이제 차에서 제일 중요한 게 연료보다는 공기거든요.
네네.
근데 그 흡기로 엔진으로 들어가는 공기가 바뀐다고 차 승차감까지 바뀐다는 게 사실 저는 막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지금 이렇게 바뀌어 있는 상태에서 바뀐 건 사실인데 이게 원리가 뭐지?
네. 네.
<laughs> 막 이런 생각이 들, 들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도 뭐 그런 원리를 설명한 적이 한 번도 없죠.
아,
어떤 영상에도. 그게 뭔지 아세요? 저희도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사장님보다 조금 더 아는 거고요. 왜냐면 성분을 알기 때문에 조금 더 아는 거지만 그게 어떻게 보면 갭이 더 틀릴 수 있는데 저 역시도 그런 게 너무 신기해서 우리가 여기에 빠졌던 거예요.
네,
저하고 우리 윤 대표가 빠져서 야, 이거를 빨리 해야 된다라는 걸 초점 잡아서 돈 까먹으면서 이렇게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결과치가 오니까 요즘에 되게 기분이 좋은 거고요. 돈은 나중에 천천히 뭐 손님들이 한두 분이 이렇게 사장님처럼 느끼시면 자연히 돈은 따라올 것이라고 판단하고
네.
그렇게 생각 듭니다. 저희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laughs> 네.
아, 이거 뭐 어차피 이 영상 올리실 거죠, 사장님?
네, 올려야죠. 이런, 네.
이거 제가 영상에 올리신다니까 드리는 말씀이지만 저는 제, 제 딸아이를 걸고 뭐 사장님과 어떠한 이해관계도 아니었던 사람이고 이제 사장님 안지 두 달 이거 장착하러 가서 알게 된 사람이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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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그냥 상담 전화만 받고.
예, 그리고 저는 차에다 이짓저짓을 많이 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네네.
어느 정도는 차에 들어가는 돈이 쓸데없는 돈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렇죠. 차 한번 그렇게 하신 분들은 그거 다 같은 마음이실 겁니다.
예,
네.
예. 근데 이번처럼, 그러니까 첫 번째 장착을 했을 때는 이렇게까지 느끼진 못했어요, 사실.
음. 그렇죠, 그렇죠.
사장님한테 바로 이렇게 전화드린 적도 없었고.
맞습니다.
근데 지난번 엊그제, 지금 한 오 일 됐죠.
네네.
오 일 전쯤에 사장님한테 가서 추가 장착을 하고 나서부터 너무 크게 느꼈기 때문에, 그리고,
그러니까 처음에도 조금은 느꼈을 텐데 이 추가 장착의 그 느낌이 폭이 워낙 크다 보니까 그걸 다 잊어버리게 되는 거죠.
예, 아, 예.
<laughs> 맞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의심하시는 분들은 뭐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조금이라도 이해가 되시는 분이면
그렇죠. 네.
해보지 않고서는 모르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게 맞습니다. 해보지 않고는 절대 알 수 없는 부분이고, 그래서 제가 사장님한테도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거 장착하고 한 달이 지나서 갑자기 사람이 별로 못 느낄 수도 있는 그런 게 있을 수 있으니 한번 다 떼고, 무동력 터보까지 다 떼면 좋지만 무동력 터보는 떼기 어려우니까 그냥 라파, 라파 플러스 원하고 플러스 접지만 떼고 반나절만 운전해 보시라고.
네, 네,
그러면 차가 원래대로 돌아와서 답답해서 백 퍼센트 다시 달기 때문에 저희가 반품이 없습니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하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에요.
네, 네,
만약에 진짜로 사장님도 한 번 더 테스트한다고 우리한테 오셔갖고 라파만 다 떼고 한번 반나절 운전하면 차 버리고 싶은 마음이 들 거라는 거죠.
네. 아니, 저는 이 차 전의 느낌을 고스란히 기억하고 있어요, 제가.
<laughs> 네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차가 얼마나 무거웠던 차고, 또 엔진 소리도 지금 많이 조용해졌는데 처음에 시동을 걸어놨을 때 어떤 소리였던 것도 다 기억을 하고 있고, 이게 어떤 느낌이었던 건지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느끼는 게 더 크거든요.
음. 음. 네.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사장님이 자동차 관련도 일을 하시고 뭐 차량 테스트하는 그런 일도 하셨기 때문에 더 많이 아시고 더 느낌도 빠르고 이럴 수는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지금 이게 쇼, 쇼바 갈고 가는 느낌이에요.
<laughs>
이게 다른 쇼바로 교체하고 가는 느낌.
<laughs> 예, 예. 아유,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감사하죠. 이거는, 아, 이건 차가 그냥 계속 타고 싶게 만들어졌어요.
아, 예. 그렇죠. 그 어떤 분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차를 세워놨는데 갑자기 새벽에 했는데 운전이 하고 싶대, 싶더라고요.
네,
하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야, 아직도 저렇게 잘 나갈까?
네.
그래서 갑자기 그냥 파자마 바람에도 운전하러 가신 분도 있다고 하고요. 재밌어져요.
네, 집사람 차도 꼭 좀 며칠 안으로 가지고 가겠습니다.
<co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아유, 우리 좀 친하게 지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저희 뭐, 저희 정말로 사람 좋아하는 사람들이고, 우리 기술 윤 대표나 저나 정말 열심히 해서 이쪽 계통에서는 진짜 그 내가 말뿐이 아닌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탑의 클래스에 올라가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네, 네,
계속 연구하고 있으니까 잘 지켜봐 주세요.
네, 네, 네.
<laughs>
저는 그 미션집 사장님 계속 말씀드리는데, 그분이 제가 거짓말을 안 하기 때문에 정직한 분이기 때문에 십오 년을 알고 지내면서 이렇게 온 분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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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아, 사장님도 제가 그런 느낌이었고 그렇게 또 저한테 해주셨기 때문에 두 번이고 세 번이고 갔었던 거고요.
<laughs> 네네. 음. 네.
그러니까
친하게 지내요, 사장님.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언제 시간 되면 소주도 한잔 하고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또 연락드릴게요, 사장님.
네네, 들어가십시오.
네네.
네.